김인희 예술감독님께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저기 뭐 김인희 단장님은 내가 정말 믿습니다만 짧고 굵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책 이거 오늘 아침에 나온 거라는 게 확실한 게 제가 그저께까지는 발레 STP 협동조합 이사장이었는데 그저께 저녁에 이취임식을 했고 제가 오늘 백수 2일째인데 이름이 벌써 김길용 이사장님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나왔더라고요.
네. 아, 맞았어요. 아, 예. 예.
사실 수원발레 축제도 발레 STP 협동조합이 주관하는 사업이긴 한데 워낙 규모가 커서 제가 이사장직을 내려놓긴 했지만 조금 예술감독으로 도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6년째 저희가 수원 야외 음악당에서 잔디밭에서 발레 공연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매년 2만 명 이상 그 축제 기간 동안 와서 발레 공연도 보고 그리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 체험 프로그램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참고로 수원 동탄 지역에 작년 1년 만에 30개의 발레 학원이 늘었고 또 그 학원들이 발레 STP 협동조합처럼 이런 연합체를 그러니까 저희가 좋은 모델 케이스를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이런 발레 학원 연합체를 만들어서 서로 도와가며 발레 시장을 키워가기 위한 노력을 함께 하고 있고요. 올해는 2019년 8월 18일부터 23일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조금 안타까운 건 저희가 이제 그동안 국비와 시비를 받아서 이 축제를 진행을 했는데 올해부터 이 지원 시스템이 좀 바뀌어서 지원금을 저희가 문화예술위원회에서 국고를 바로 받는 게 아니라 도로 넘어가고 시비가 예를 들어서 1억이면 그 시비의 30%의 30%만큼만 국고 지원을 매칭해서 준다고 해서 굉장히 이거 지난주에 제가 소식을 들어서 약간 쇼킹하지만 그렇다고 또 저희가 물러설 저희들은 아니죠. 그래서 너무 국비 시비에만 의존할 게 아니라 좀 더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축제를 좀 더 멋지게 꾸려나갈 수 있을까, 지금 거의 뭐 매주 만나서 회의를 하면서 예산 확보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